둘째, 나는 경건하게 살기가 싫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건에 이르도록 나 스스로를 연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경건하게 살지를 않는 것입니다. 더욱이 문제는 경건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잘못된 확신에 찬 신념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경건하게 살기 싫어서 나는 경건하게 안 산다. 안 살아도 된다. 이게 어디 하나님 자녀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입니까? 아니죠. 마귀 자녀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마귀 자녀니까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맞죠? 제 말이 틀렸습니까? 인정하기가 싫어서 그렇지 맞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느 쪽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되겠지요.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되겠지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듣게 하시는 이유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 알 수가 있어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를 모른 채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마귀의 자녀라고 가르쳐주면 짜증을 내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경건의 생활을 아예 무시하고 사는 사람, 대충 해치워버리는 사람, 오늘과 같이 경건의 생활은 반드시 해야 하며 하나님의 자녀는 경건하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목사가 싫다고 하는 사람들이 눈에 띌 정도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경건의 생활을 나를 경건하게 살 수 있게 하여 주는 그 작고 소중한 시간을 철저하게 지키십시오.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십시오. 말씀을 읽고 큐티를 하며 기도하고 감사일기를 쓰며 경건의 서적을 읽는 그 작고 소중한 시간을 철저하게 하십시오. 그래야 이 시간들이 모아져서 나를 경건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명심하고 또 명심하십시오. 분명하게 하나님의 책임과 나의 책임은 양립을 하는 것입니다. 각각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요. 신앙생활이란 매직, 마술이 아닙니다. 살아내는 것입니다. 땀을 흘리는 것입니다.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절대, 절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